낙찰받은 물건, 자, 지난 시간에 분석했던 물건인데요. 그리고 임장활동까지 갔다 왔던 그런 물건입니다. 자, 우리가, 아, 구미, 예, 구미의 예, 진평동, 진평주공아파트 어, 물건인데요. 에, 이 주공아파트에 에, 몇 개가 나왔는가 하면 에, 구십칠 개가 이렇게 경매가 진행됐습니다. 구십칠 개 물건이 경매가 진행돼가지고, 아, 요거를 우리가 지난, 어, 목요일인가요? 예, 입찰, 임장활동을 가가지고, 예, 공항 근처도 한번 쭉 둘러보면서, 어, 조사를 했던 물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사십구 퍼센트에 거의 한 육십 개 정도가 나갔고요. 어, 삼십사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예, 지금, 예, 삼십 개가 이렇게 진행이 되어서 우리 그 실전 과정에 가신 분들이, 예, 대거 한 다섯 분인가 가셨어요. 다섯 분 가셔가지고 <laughs> 입찰하셨는데, 예, 저는 일 층으로 막 몰빵해가지고 열 개를 넣었는데 다 떨어지고 <laughs> 한 개 없이라도 이제 삼십사 퍼센트 안 쓰는 거 있을까 싶어가지고 몰빵을 했는데 다 우리 근욱 씨가 다 썼는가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 하여튼간에, 예, 높게 쓰는 분이 되는 거니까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면, 음, 자, 기본적인 것은, 자, 이렇게 구십칠 개 물건이 나온 상태에서, 자, 사 차까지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예, 아파트입니다. 예, 주공아파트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대지권이, 예, 구 평 되고요. 건물 면적이 십오 평 이렇게 되니까, 예, 곱하기 뭐 일 점 삼을 하게 되면 한 열아홉 평 정도, 예, 정도 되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임의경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 기본적인 거, 자, 삼십사 퍼센트에 십 퍼센트 되는데, 예, 칠천구백십만 원에, 예, 감정이, 예, 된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자, 낙찰 금액은 삼천구백구십구만 구천, 예, 예, 구만 원까지 쓰셨네요. 예, 이렇게 해서 오십 점 육오육 퍼센트 이렇게 낙찰됐습니다. 어, 저는 이제 지난, 예, 뭐야, 사십구 퍼센트 때 제일 지혜로운 사람 중에 한 분이 누군가 하면 십팔 층에 딱 사십구 퍼센트 해가 단독 입찰 되신 분이 계셨걸랑요. 참 그분이 제일 좀 지혜롭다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었습니다. 근데 우리 근욱 씨, 근욱 우리 회원님이, 예, 딱 오십 점 오육 퍼센트, 거의 뭐 사십구 퍼센트에 이렇게 낙찰됐으니까 잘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예, 자, 됐고요. 아, 기본적인 사항들은, 자, 보시면, 음, 예, 전재순 씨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말소 기준 권리가 어떻게 됩니까? 임의경매, 예, 민국저축은행 해가지고, 예, 일억 오천오백 해서, 어, 말소 기준 권리가, 아, 되고요. 그리고 전재순 씨 같은 경우가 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돼 있습니다. 예, 얼마? 팔월 육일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런데 팔월 이십칠일 돼 있으면서, 예, 보증금 천만 원에 삼십오만 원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배당 금액 우선 변제권 해당 없음 돼 있고, 어, 그 다음 경매 후 전입신고 이렇게 돼 있죠.
이 사람이 이제 경매되고 나서 전입신고 했으니까 에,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요거는 아, 가짜 임차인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짜 임차인이라 해가지고 이런데, 우리가 어, 경매가 진행되고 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됩니다. 되고 나서 전입신고하게 되면 소액 임차인도 된다 된다? 안 된다 라고 했죠. 그래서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되고 나서 전입신고했기 때문에 이거는 소액 임차인도 안 되는 그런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확정일자는 십팔 년 유월 십구일 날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이걸 봤을 때는 이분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도 드는데, 보시면 현장에 점유자 이해관계인을 만나지 못하여 점유권원 신고 및 배당 요구 절차가 기재된 안내문을 출입 등기했으나 보고서 작성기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어 점유자를 확인하지 못하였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정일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뭔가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간에 뭐 전출했다가 다시 들어온 그런 거니까 그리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에, 권리상은 크게 문제없는 그런 물건이 에, 되겠죠. 그래서 우리 기본적으로 에, 강의할 때 말소 기준 권리 찾고, 두 번째 뭐예요? 대항력. 근데 대항력이 없으니까 상관없고, 소액임차인 우선 변, 최우선 변제만 되는지 보니까 경매 등기 후에 되니까 소액임차인도 안 되고, 그 다음에 기타 등등 다른 문제는 없는 그런 사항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 토요일 날 가보니까 제가 입주민을 만나서 이렇게 해보니까 거의 다 찼다. 지금 다 거의 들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구십 개가 나온 물건이 음, 이 리모델링이 지금 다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이 보니까 거의 뭐 화장실 다 제거하고 도배 다 한 판 다 걷어내고 샤시는 안 하고 그냥 하는 것더라고요. 보니까 대부분. 그렇죠?
예.
샤시는 안 하고 기본 싹 드러내고 다시 하는데 비용이 한 몇, 얼마 들어간다고 하던가요? 저 철거하는 분 물어보니까 한 육, 오, 육백, 칠백 정도 하면 거의 안 되겠나 생각이 들겠던데.
뭐 잘하려고 하면 한 팔백 정도 든다 하더라고요.
예?
잘하려고 하면 한 팔백오십, 팔백오십에서 천 정도.
잘하려고 하면, 예, 잘하면 기본적으로 한 육백 선에서 하면 화장실까지 도배하고 다 해가지고 거의 마무리 안 되겠나 하고 이렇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업자한테 물어, 업자 사장님을 만나서 물어보니까 자기들은 철거하는 것만 안 한다. 리모델링까지 다 하는 걸로 하지 철거만은 안 한다 이렇게 하는데, 내가 진짜 그 딱 눌러 앉아 있게 있을 수만 있으면 철거는 철거대로 하고 화장실 화장실대로 맡기고, 이게 제가 이렇게 그 구미 가면 그 근대상 있지 않습니까? 거기 타일 같은 거 다 사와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비용은 절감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근대상 가가지고 예, 구미에 좀 잘하는 사람, 정치라고 하는 사람을 좀 연결시켜 달라라는 하면 인테리어, 인테리어 하는 그 인부를 붙여줘요.
그러면 내가 기본적인 그런 타일이나 이런 것들 사가지고 갖다 주면 그 사람이 다 이렇게 붙여주는데, 그러면 굉장히 또 절감되고요. 또 네 개 낙찰 받았으니까, 예, 서울에 가면 그 지금 부산도 있지 않습니까? 그 우리 가구 파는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가가지고 우리 그 전에 했던 그분 같은 경우는 어, 낙찰 받아가지고 거기가 그 이름이 뭐죠? 그 가구 크게 뭐야 조립 내가 해서 파는 거, 예, 이디야, 예, 예, 거기 가가지고 거기 가가 네 개 정도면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이제
거기 가가지고 이거 가지에서 침대나 이런 것들을 딱 해가지고 택배로 딱 신청하면 택배로 딱 와올라요. 그거를 기본적인 설치는 내가 하면 되는 거고.
그거 우리나라 힘들어요.
네, 힘든데 네 개 정도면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개인적인 듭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하여튼 리모델링 하고 나서 근데 시간은 조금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구십 개가 다 이제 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좀 그 시간은 좀 걸리면서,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공항 쪽만 이게 발표가 되고 나게 되면, 예, 이거는 굉장히 괜찮지 않은, 괜찮은 위치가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저께 이제 구미에서 경실련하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구미 활성화 방안 해서 이렇게 상의 회의를 했는데, 그때 나왔던 것이 뭔가 하면 공항하고 연계해서 오공단을, 어, 기업 유치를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들을 다시 회귀하는 방향으로 방향을 잡아야 된다. 그런 안들이, 예, 어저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공항만 활성화된다 그러면 사공단, 오공단 이쪽은 굉장히 커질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지금 어저께 저 혼자 또 이제 그 가산에 가가지고 부동산 몇 군데 쭉 돌리면서 가산 아이씨 근처에 쭉 둘러보면서 이제 하-, 해보니까 일단은 케이티엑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아이티엑스 같아요. 이 아이티엑스가 지금 원주에서, 그러니까 청량리에서 출발해가지고 원주로 갔다가 영주, 안동 거쳐서 그 다음에 그 군위, 의, 의성 군위 해가지고 그 영천 경주로 해서 부산으로 빠지는 아이티엑스가 있습니다. 이 라인이 있는데 이 라인하고 서대구에서 출발해가지고 공항으로 해서 가는 라인하고 지금 이렇게 연계시킨다 그러더라고요. 그, 그 지역 주민들 같은 경우는 케이티엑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이티엑스 같아요. 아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케이티엑스보다는 속도가 늦어요. 케이티엑스는 삼백 킬로미터 달릴 수 있는 철도인데 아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이백 킬로미터 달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것이 그렇게 연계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서대구에서 출발해가지고 가산으로 거쳐서 공항으로 해가지고 군위로 해서 의성 그쪽으로 해서 바로 원주 빠지는 그 라인하고 연결시켜가지고 어, 그거는 확정이 됐다는 쪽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하여튼 공항 쪽이 활성화되면 철도나 기반시설이 되면서 예, 구미 쪽, 이거는 진, 이, 이, 이 위치 같은 경우는 가산하고 거리가 한 오 분, 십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나름대로 괜찮은 위치. 그리고 어, 사 공단, 오 공단에서 바로 또 군위로, 그 공항으로 뚫리는 도로가 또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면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아파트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여튼 장, 채, 하여튼 단기간 쪽, 쪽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다. 그렇지만 장기로 가게 되면 괜찮은 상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빨리 팔 것 같으면 뭐 매각은 반값에 샀으니까, 뭐 감정금액 반값 샀으니까 그 실제로 한 육천오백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거래가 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거에 비해서도 예, 삼천칠백 이렇게 낙찰 받으셨으니까 저 낙찰 금액이 예, 삼천구백 정도 이렇게 받았으니까 예, 충분히 예, 한 이천만 원, 그 삼천만 원 정도 갭이 있고 리모델링 한 오백백 들어가고 하면 나름대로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여튼 네 개를 낙찰 받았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축하드려요. 예, 예, 이렇게 예, 분석을 했고요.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예, 자꾸 낙찰받는 사례가 생기니까 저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그래 오늘 저도 또 이제 그, 그 지분 물건이 그 있어 나왔습니다. 이번에 그 어디야, 그, 그 롯데캐슬 있죠, 달서구에. 예, 그거 지분 물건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나 평리동에 예, 지금 그 물건 그 뭐냐 재건축 단지 있지 않습니까? 그 물건을 지금 정확하게 예, 확인을 해보고 지금 입찰을 한번 해보자라고 하고 지금 부원장님 보냈어요. 지금 뭐 위치는 나름대로 뭐 저번에 보셨듯이 한번 보시면 서대구 여기 여기죠, 서대구야. 여기서 해가지고 지금 어저께 이제 제가 그 군위 그 어디야 그 가산에 부동산에 이제 가서 보니까 여기서 서대구에서 바로 이렇게 뚫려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일로 이렇게 가가지고 내려보실래요? 내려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서 내려보실래요? 이렇게 다구로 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공항이 이, 이쯤이잖아요. 여기잖아요. 아, 여기 여기잖아요.
요쪽 요쪽이지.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티엑스가 이렇게 연결되더라고. 이렇게요. 아이티엑스 같아. 그러니까 서대구에서 아이티엑스가 이렇게 연결된다고 하더라고. 이렇게요. 의성 이쪽으로. 여기 의성 가면 뭐가 있는가 하면 그 지금 여기 요 철도 있죠, 요거요. 여기 아이티엑스야. 네, 여기 아이티엑스, 여기 아이티엑스. 이게 이제 원주에서 내려온 거예요. 원주에서. 그 청량리에서 청량리 출발해가지고 원주로 갔다가 원주에서 제천 거쳐가지고 예, 영주 거쳐서 안동으로 해가지고 군위 의성 거쳐가지고 그 영천 거쳐가지고 경주로 해서 저 부산으로 내려가는 그걸 이게 아이티엑스예요. 그래서 이 여기가 공항이고 여기 공항에서 이렇게 해서 의성으로 연결된다더라. 이렇게요. 의성으로. 그래서 아이티엑스가 이렇게 연결되는 그 서대구 쪽으로 연결되는 그런 라인이 뚫린다고, 이거 확정됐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부동산에서는.
그래서 하여튼 지금 저 여기 한번 좀 올려보시면, 여기 조금 또 올려보시면 가산 여기, 여기 있다는 거죠. 이쪽 여기 천평이 장천인데 장천 이쯤에 여기 하나 생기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장천 이쯤에. 그래서 이렇게 여기 하나 생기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결국 뭐야, 여기, 여기서 이 진평동 아파트까지는 한 오 분 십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놔둬도 괜찮은 위치가 되고, 그 다음에 예, 그 여기가 지금 일 공단, 이 공단, 삼 공단, 사 공단, 오 공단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항이 생긴다 그러면 제일 수혜 지역은 여기예요. 오 공단. 이번에 사 공단에 경매 안 한 물건 된 그 공장이 있고요. 지금 다 요거 이제 분위기가 어저께 뭐 상공회의소에서 구미 그 구미의 그 국회의원들하고 시장하고 에, 그 상공 그 뭐냐 공장 하시는 분들 모여가지고 지금 어 공항이 생기니까 이 공항하고 연계된 사업을 유치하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삼성이나 엘지도 다시 회귀시키는 쪽으로 좀 해보자 뭐 그런 이야기가 서서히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쪽이 이제 공항이 되게 되면 나름대로 이제 전자 이쪽을 추출할 수 있는 루트 하늘길이 뚫리니까 충분히 어 괜찮지 않겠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서 장천 이쪽이 좀 저는 요 가산 이쪽에 좀 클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하여튼 이쪽을 투자하는 것은 지금 공항이 된다면 단서가 붙는 거예요. 된다면 괜찮은 이쪽 투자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요 물건은 이렇게 되고요. 자, 전체적인 그림은 이제 그렇게 흘러갑니다. 이제 확대 한번 시켜볼까요? 확대시켜보면, 예, 확대시켜보면, 예, 여기에 더 확대시켜보면 진평, 예, 여기에 이제 초등학교 있고, 중학교 있고, 뒤 산책코스 있고. 그러니까 살기는 뭐 굉장히 뭐 무난한 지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이 임대주택이 부영에서 지은 임대주택이 많아가지고 뭐 그런 것들은 단점인데, 하여튼 여기는 공단이 좀 활성화되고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지금 실제 전세가 한 육천오백 정도, 육천, 육천오백 정도 전세가 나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되고, 매매는 뭐 한 육천, 칠천 사이, 칠천 정도 이렇게 된다 그러는데, 하여튼 요 지금 뭐 구십 개가 한 번에 나왔기 때문에 이제 마찰 그 충격을 탁 줬으면 좀 시간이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이 지나게 되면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이제 가셔가지고 낙찰 받아서 예, 주간에 예, 예, 계십니다. 우리 한 다섯 분 가셨는데 하여튼 아, 네 개 낙찰 받고 뵙겠습니다.